안녕하세요. 육십오 세 된 이승호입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아찔한 순간이었어요. 만약 그때 조금만 더 늦었다면 지금 이렇게 여러분께 말씀드릴 수도 없었을 거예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지 아시겠지만 혹시 저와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이 있다면 꼭 들어주셨으면 해요. 감정 조절, 정말 생명을 좌우할 수 있거든요. 우선 제 이야기부터 해드릴게요. 저는 중소기업에서 삼십 년을 일했습니다. 기계부품 만드는 회사였는데 정말 성실하게만 살아왔어요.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서 저녁 여덟 시에 들어오는 게 일상이었죠. 아내는 정혜라고 하는데 저보다 세 살 어려요. 요양보호사로 일하고 있고요. 자식들은 셋이에요. 큰아들은 대기업 다니고 둘째는 의사 되려고 병원에서 레지던트하고 딸은 공무원이에요. 자식들 키우느라 정말 힘들었지만 그래도 다들 잘 커줘서 고마웠죠. 특히 둘째가 의대까지 보내니까 정말 뿌듯했어요. 그런데 제가 육십 세 되던 해 갑자기 회사에서 명예퇴직을 권했어요. 코로나 때문에 경영이 어렵다면서요. 삼십 년을 다닌 회사에서 그런 소리를 들으니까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퇴직금은 칠천오백만 원 정도 받았는데 그걸로 부천에 전세 들어왔어요. 삼십 평짜리 아파트인데 전세금이 이억 오천만 원이었거든요. 그 후로 일 년 반 정도 일자리를 못 구했어요. 제 나이에 어디서 받아주겠어요. 실업급여 받으면서 이곳저곳 알아봤지만 다 나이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아내만 일하는 상황이 되니까 정말 속이 상했어요. 집에서 낮에 빈둥거리고 있으면 동네 사람들 시선도 부담스럽고 자존심도 상하고. 그러다가 우리 아파트 관리소장님이 경비원 자리가 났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엔 정말 하기 싫었어요. 삼십 년간 기술직으로 일했는데 경비원이라니. 하지만 현실이 그렇잖아요. 아내하고 상의해서 하기로 했어요. 격일제로 열두 시간씩 근무하는데 월급은 백삼십만 원 정도 돼요. 아내가 백십만 원 버니까 둘이 합쳐서 이백사십만 원 정도죠. 여기에 제 국민연금 사십오만 원, 아내 국민연금은 가입 기간이 짧아서 나중에 십오만 원 정도만 받을 예정이에요. 처음엔 정말 적응하기 힘들었어요. 열두 시간을 서 있어야 하니까 다리도 아프고 주민들한테 인사받는 것도 어색하고. 그런데 점점 적응이 되더라고요. 동료들도 다들 저랑 비슷한 처지라서 서로 이해하고 도와주고 주민들도 생각보다 친절하게 대해주시고요. 이제 오 년째 하고 있는데 나름대로 만족해요. 스트레스도 별로 없고 규칙적인 생활을 하니까 건강도 좋아졌고요. 그런데 문제가 있었어요. 제가 원래 성격이 좀 급한 편이거든요. 거기다 혈압도 있어서 십오 년째 약을 먹고 있어요. 담배도 사십 년째 피우고 있고요. 자식들이 담배 끊으라고 잔소리를 많이 해요. 특히 둘째가 의사다 보니까 만날 때마다 건강 이야기를 해요. 아버지, 담배 진짜 끊으세요.
혈압약 먹으면서 담배 피우면 정말 위험해요. 근데 사십 년을 피운 담배를 하루아침에 어떻게 끊어요? 스트레스 받을 때 담배 한 대 피우는 게 제 유일한 낙인데. 자식들은 또 제가 경비 일하는 것도 못마땅해해요. 특히 큰아들이 그래요. 아버지가 왜 그런 일을 해야 해요? 제가 용돈 드릴게요. 용돈을 받는다고요? 자식한테 손 벌리고 사는 것보다 제가 일해서 버는 게 낫죠. 그런 말 들으면 기분이 정말 안 좋아요. 딸은 또 딸대로 아빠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열두 시간 근무가 어디 쉬운 일이에요? 이런 식으로 걱정을 해요. 둘째는 의사라서 더 심해요. 아버지 나이에 그렇게 일하시면 몸이 안 좋아져요. 혈압도 있으시고 당뇨도 있으시잖아요. 정말 건강관리 제대로 하세요. 이런 식으로 자식들이 하나같이 잔소리를 하니까 만날 때마다 기분이 안 좋아져요. 그리고 또 하나 문제가 있었어요. 자식들이 제 앞에서는 안 그런 척하지만 뒤에서는 걱정을 많이 한다는 거예요. 어느 날 아내가 그러더라고요. 당신 애들이 아버지 건강 걱정을 많이 해. 특히 둘째가 그래. 아버지가 담배도 안 끊고 혈압약도 제대로 안 먹는 것 같다고. 제가 혈압약을 안 먹는 게 아니에요. 매일 먹고 있어요. 근데 가끔 깜빡할 때가 있죠. 육십오 세 된 사람이 완벽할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자식들은 그런 걸 다 체크해요. 집에 와서 약통을 보고 아버지 어제 약 안 드셨죠? 이런 식으로. 솔직히 기분이 안 좋죠. 자식이 부모 걱정해 주는 건 좋은데 너무 간섭하는 것 같아서요. 그러다가 작년 가을쯤이었나 정말 큰일이 날 뻔했어요. 그날도 큰아들이 집에 왔는데 제가 관리소에서 일하는 이야기를 하니까 갑자기 표정이 안 좋아지더라고요. 아버지 정말 그 일 그만두세요. 창피해서 어떻게 친구들한테 말을 해요. 우리 아버지가 아파트 경비원이라고? 이 말을 듣는 순간 정말 화가 치밀어 올랐어요. 창피하다고? 내가 남의 돈 훔쳐서 먹나 남한테 해를 끼치나? 성실하게 일해서 버는 돈인데 왜 창피해? 그랬더니 큰아들이 또 그러더라고요. 그게 아니라 아버지 건강을 생각해서 하는 말이에요. 열두 시간씩 서 있는 게 어디 쉬운 일이에요? 내 건강은 내가 알아서 해. 내가 걱정할 일 아니야. 이렇게 말다툼이 시작됐어요. 그때 둘째도 마침 집에 와 있었거든요. 둘째까지 가세를 하더라고요. 형 말이 맞아요, 아버지. 의학적으로 봤을 때 아버지 나이에 그런 육체적 노동은 정말 위험해요. 고혈압에 당뇨까지 있으시는데. 이 말을 듣는 순간 정말 억장이 무너지더라고요. 육체적 노동이라고? 그럼 내가 지금까지 뭘 했는데? 삼십 년간 공장에서 일한 것도 육체적 노동 아니야? 그때는 괜찮고 지금은 안 되나? 아내도 끼어들었어요. 당신도 너무 흥분하지 마. 애들이 걱정해서 하는 말인데. 걱정이라고? 이게 걱정이야? 내가 하는 일을 무시하는 거지. 목소리가 점점 커졌어요.
그러니까 자식들도 목소리를 높이고, 아버지가 왜 그렇게 화를 내세요? 우리가 아버지를 위해서 하는 말인데. 위해서? 너희들이 창피해서 그러는 거 아니야? 아버지가 경비원 한다고 창피해서. 이렇게 소리를 지르니까 가슴이 답답해지기 시작했어요. 숨도 좀 가빠오고. 그런데 화가 너무 많이 나서 그런 증상을 무시했어요. 나이 들어서 좀 숨이 차는 게 뭐 이상하나. 화가 나서 그런 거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계속 소리를 질렀어요. 내가 일을 안 하면 뭐 먹고 살라고? 너희가 다 책임질 거야? 용돈 준다고? 그럼 나는 집에서 빈둥거리고 앉아 있으라고? 딸도 울면서 말했어요. 아빠, 우리가 그런 뜻으로 한 말이 아니에요. 정말 건강이 걱정돼서 그런 거예요. 건강이 걱정되면 담배 끊으라고 하지 일 그만두라고 하지는 마. 일 그만두면 더 스트레스 받아서 건강이 안 좋아져. 이때쯤부터 가슴이 정말 답답해졌어요. 숨도 많이 가쁘고 어깨 쪽까지 뭔가 조이는 것 같고. 그런데 화가 너무 많이 나서 그런 증상들을 제대로 느끼지 못했어요. 화나면 원래 이런 거지. 좀 있으면 괜찮아질 거야. 아내가 걱정스럽게 말했어요. 당신 얼굴이 너무 빨개. 좀 진정해. 진정하라고? 자식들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어떻게 진정해? 그러면서 더 큰 소리를 냈어요. 너희들이 그렇게 창피하면 내가 죽어버릴까? 그럼 창피하지 않을 텐데. 이런 말까지 했으니까 집안이 완전히 난리가 났죠. 딸은 울고 아들들은 당황하고 아내는 어쩔 줄 모르고. 그런데 그때부터 정말 이상했어요. 가슴이 쥐어짜는 것처럼 아프기 시작했거든요. 왼쪽 팔도 저리고 식은땀도 나고. 그래도 저는 계속 화가 나 있으니까 화나서 그런 거다. 좀 있으면 괜찮아질 거다. 이렇게만 생각했어요. 이십 분 정도 더 소리를 지르고 나서 정말 숨을 쉬기가 힘들어졌어요. 가슴 통증도 점점 심해지고. 그제야 둘째가 알아차렸어요. 의사니까 눈치가 빠르더라고요. 아버지 지금 어디가 아프세요? 가슴이요? 팔이요? 가슴이 너무 아파. 숨도 제대로 못 쉬겠어. 둘째가 바로 일일구에 신고했어요. 빨리 와주세요. 심근경색 의심 환자가 있어요. 그때서야 저도 뭔가 심각하다는 걸 느꼈어요. 둘째가 의사니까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니라는 걸 아는 거겠죠. 구급차가 오는 동안 둘째가 제 맥박을 재고 혈압도 재고 그랬어요. 아버지 혈압이 너무 높아요. 이백이 넘어가고 있어요. 맥박도 너무 빨라요. 그때부터 정말 무서워졌어요. 내가 죽는 건 아니겠지? 구급차가 와서 병원으로 갔는데 응급실에서 심전도 찍고 피검사하고 심장 초음파도 찍었어요. 결과가 나왔는데 정말 심근경색이었어요. 다행히 완전히 막힌 건 아니고 부분적으로 막힌 상태였대요. 의사가 그러더라고요.
조금만 더 늦었으면 정말 위험했을 뻔했어요. 완전히 막혔으면 생명이 위험했을 수도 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아찔했어요. 자식들과 싸우다가 죽을 뻔했다니. 응급실에서 응급처치를 받고 심장내과 중환자실로 들어갔어요. 스텐트 시술을 받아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시술은 다행히 잘 됐어요. 막힌 혈관을 뚫어주고 스텐트라는 걸 넣어서 혈관이 다시 막히지 않게 해줬대요. 삼 일 정도 중환자실에 있다가 일반 병실로 옮겨졌어요. 그동안 자식들이 번갈아 가면서 간병해줬어요. 처음에는 미안해서 눈을 못 마주치겠더라고요. 자기들 때문에 아버지가 이렇게 됐다고 생각하니까. 제가 먼저 말했어요. 미안하다. 아빠가 너무 흥분했어. 너희들이 걱정해서 하는 말인 줄 알면서도 자존심 때문에 그랬나 봐. 큰아들이 울면서 말했어요. 아버지, 저희가 잘못했어요. 아버지가 열심히 일하시는 걸 저희가 이해하지 못했어요. 둘째도 그러더라고요. 아버지, 제가 의사라고 해서 너무 의학적으로만 생각했나 봐요. 아버지 마음은 생각하지 못했어요. 딸은 계속 울기만 하고 아내도 미안해했어요. 내가 중간에서 잘 조정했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해서 미안해. 그때 깨달았어요. 가족이라는 게 서로 걱정해주는 마음은 똑같은데 표현하는 방식이 달라서 오해가 생기는구나. 자식들은 정말로 제 건강을 걱정해서 한 말이었고 저는 제 자존심 때문에 화를 낸 거였어요. 의사 선생님이 퇴원하면서 말씀해 주셨어요. 스트레스가 심근경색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예요. 특히 갑작스럽고 강한 감정 변화는 정말 위험해요. 혈압이 급격히 올라가면서 혈관에 무리가 가거든요. 그럼 화를 아예 내면 안 되는 건가요? 화를 안 낼 수는 없죠. 하지만 감정을 조절하는 연습을 하셔야 해요. 특히 고혈압이 있으시니까 더욱 조심하셔야 하고요. 그래서 퇴원하고 나서 감정 조절에 대해서 공부를 좀 했어요. 인터넷도 찾아보고 책도 사서 읽어보고. 알고 보니까 제가 겪은 일이 그리 특별한 일이 아니더라고요. 감정적인 스트레스로 심근경색이 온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특히 중년 남성들한테 많이 일어난다고 해요. 원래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은 나이인데 거기에 스트레스까지 받으면 정말 위험하다고. 그래서 지금은 화가 날 것 같으면 일단 그 자리를 피해요. 잠깐만 좀 진정하고 이야기하자. 이렇게 말하고 잠시 밖에 나가서 담배 한 대 피우고. 물론 담배는 몸에 안 좋지만 그래도 흥분한 상태에서 소리 지르는 것보다는 낫죠. 그리고 자식들과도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제가 왜 일을 계속 하고 싶은지, 자식들은 왜 걱정하는지. 알고 보니까 자식들 걱정이 이해가 되더라고요. 큰아들은 정말로 저를 창피해서가 아니라 열두 시간씩 서 있는 게 힘들어 보여서 그런 거였어요. 아버지가 그렇게 힘들게 일하시는 걸 보면 정말 마음이 아파요.
우리가 더 잘했으면 아버지가 그런 일 안 하셔도 될 텐데. 이런 마음이었던 거예요. 둘째는 의사니까 더 걱정이 많았던 거고요. 아버지 나이에 육체적인 일을 하시면 심혈관 질환 위험이 정말 높아져요. 그래서 걱정이 됐던 거예요. 딸은 또 다른 걱정이 있었어요. 아빠가 너무 무리하시는 것 같아서요. 원래 성격도 급하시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시는 것 같고 이렇게 각자 다른 이유로 걱정해줬던 거였어요. 그래서 저도 제 입장을 설명해 드렸어요. 아빠는 일을 해야 살아있는 것 같아. 집에서 빈둥거리고 있으면 정말 늙어버리는 것 같고 쓸모없는 사람이 되는 것 같아서 싫어. 물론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뿌듯해. 이렇게 서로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하니까 훨씬 이해가 됐어요. 그 후로는 정기적으로 가족 모임을 해요. 한 달에 한 번씩은 모여서 서로 안부도 묻고 고민 있는 일도 상의하고, 그리고 저도 건강 관리를 더 철저히 하게 됐어요. 혈압약은 절대 빼먹지 않고 담배도 많이 줄였어요. 하루에 한 갑 피던 걸 반갑으로 줄이고 언젠가는 완전히 끊을 생각이에요. 정기 검진도 빼먹지 않고 받고 심장내과도 삼 개월마다 한 번씩 가서 검사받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감정 조절을 연습하는 거예요. 화가 날 것 같으면 일단 멈춰요. 내가 지금 화를 내면 건강에 안 좋다. 그럼 가족들이 더 걱정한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마음을 진정시켜요. 그래도 가끔은 화가 날 때가 있어요. 사람이니까 감정이 있잖아요. 그럴 때는 아내한테 털어놔요. 오늘 이런 일이 있어서 화가 났어. 이렇게 말하면 아내가 들어주고 같이 해결 방법을 생각해줘요. 자식들한테도 솔직하게 이야기해요. 아빠가 요즘 이런 걱정이 있어. 그러면 자식들이 조언도 해주고 위로도 해줘요. 예전에는 자식들 앞에서 약한 모습 보이기 싫어서 혼자 끙끙 앓았는데 지금은 솔직하게 털어놓으니까 훨씬 편해요. 일하는 것도 좀 조절했어요. 열두 시간 근무가 힘들긴 하지만 중간중간 쉬는 시간을 잘 활용해요. 의자에 앉아서 쉬기도 하고 스트레칭도 하고 동료들한테도 제 상황을 이야기했어요. 내가 심근경색을 앓았으니까 혹시 이상하면 바로 말해달라. 그랬더니 다들 신경 써주세요. 승호 형 오늘 얼굴이 안 좋아 보이는데 괜찮아? 이런 식으로 챙겨주시고 관리소장님도 배려해주세요. 너무 무리하지 말고 몸이 안 좋으면 언제든지 말해. 이렇게 주변 사람들이 도와주니까 일하는 것도 덜 힘들어졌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날 심근경색이 온 게 어떻게 보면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 물론 아프고 힘들었지만 그 일을 통해서 가족들과 더 가까워졌거든요.
그전에는 서로 마음은 있었지만 표현을 잘 못했어요. 저는 자존심 때문에 속마음을 숨기고 자식들은 걱정하면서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몰라서 서툴렀고. 그런데 그 일을 겪고 나서 서로 솔직하게 이야기하게 됐어요. 걱정도 서로 표현하고 고마운 마음도 표현하고. 큰아들이 어느 날 그러더라고요. 아버지, 그동안 아버지 마음을 이해하지 못해서 죄송했어요. 아버지가 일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존경스러워요. 그 나이에도 성실하게 일하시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둘째도 그러고. 아버지, 제가 의사라고 해서 너무 의학적으로만 접근했나 봐요. 물론 건강도 중요하지만 아버지 마음의 건강도 중요한 거였는데. 딸은 지금도 가끔 걱정해요. 아빠 정말 무리하지 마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이런 말 들으면 정말 고마워요. 그리고 제가 다른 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감정 조절 정말 중요해요. 저 같은 나이 되면 혈압이나 당뇨 같은 기저 질환이 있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상태에서 갑작스럽게 화를 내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정말 위험할 수 있어요. 특히 가족들과 다툴 때 화가 나더라도 일단 진정하고 이야기하는 게 좋아요. 가족이니까 더 감정적이 되기 쉬운데 그럴수록 더 조심해야 해요. 저는 이제 화가 날 것 같으면 이렇게 생각해요. 내가 지금 화를 내서 쓰러지면 가족들이 얼마나 걱정할까? 특히 나 때문에 심근경색이 왔다고 생각하면 자식들이 얼마나 자책할까? 이렇게 생각하면 화가 좀 가라앉아요. 그리고 몸에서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면 안 돼요. 저도 그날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차는 증상이 있었는데 화가 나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고 무시했거든요. 만약 그 증상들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빨리 병원에 갔다면 더 가벼운 치료로 끝날 수도 있었을 거예요. 혹시 저처럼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으신 분들, 가족들과 다툰 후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후에 가슴이 답답하거나 숨이 차거나 팔이 저리거나 식은땀이 나는 증상이 있으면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화나서 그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바로 병원에 가보세요. 심근경색은 정말 시간이 중요한 병이에요. 빨리 치료받으면 완전히 회복할 수 있지만 늦으면 정말 위험해요. 저는 다행히 둘째가 의사라서 빨리 알아차려서 살았지만 만약 혼자 있었다면 어떻게 됐을지 몰라요. 그리고 평소에 건강관리도 잘 하셔야 해요. 혈압약, 당뇨약 같은 거 빼먹지 말고 꼭 드시고 정기 검진도 받으시고 담배 피우시는 분들은 정말 끊으시는 게 좋아요. 저도 아직 완전히 끊지는 못했지만 많이 줄였어요. 조금씩이라도 줄여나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가족들과의 관계도 중요해요. 서로 사랑하는 마음은 똑같은데 표현 방식이 다르다 보니까 오해가 생기잖아요. 자식들이 잔소리하는 것도 결국은 부모를 걱정해서 그런 거예요. 그걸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마음도 필요하고 자식들도 부모의 입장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하고 저희 집도 그 일 이후로 많이 달라졌어요. 서로 더 자주 연락하고 안부도 더 자주 묻고 고민이 있으면 상의도 하고 특히 제가 감정적으로 힘들 때는 혼자 끙끙 앓지 말고 가족들한테 이야기해요. 그러면 다들 위로해주고 조언해주고 아내도 제 건강을 더 세심하게 챙겨줘요. 약 먹는 시간 되면 챙겨주고 몸 상태도 자주 확인해주고 당신 오늘 얼굴색이 안 좋은데 괜찮아? 이런 식으로 신경 써주니까 저도 더 건강관리에 신경 쓰게 되고요. 지금 제 상태는 많이 좋아졌어요. 스텐트 시술 받은 지 일 년이 넘었는데 정기 검진에서도 별 이상 없다고 하고 물론 계속 약은 먹어야 하지만 일상생활은 전혀 문제 없어요. 일도 계속하고 있고요. 다만 예전보다는 조심해서 해요. 무리하지 않고 스트레스 받지 않게. 동료들이나 주민들과도 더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고 노력해요. 예전에는 성격이 급해서 툭툭 내뱉는 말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한 번 더 생각하고 말해요. 그리고 취미생활도 늘렸어요. 비번 날에는 집에서만 티비 보고 있었는데 지금은 산책도 하고 동네 노인정에 가서 바둑도 두고 이런 활동들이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정말 그날 일을 생각하면 아찔해요. 만약 조금만 더 늦었다면 지금 이렇게 여러분께 말씀드릴 수도 없었을 테니까. 혹시 제 이야기를 듣고 계신 분들 중에 저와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이 있다면 꼭 기억해 주세요. 감정 조절 정말 생명을 좌우할 수 있어요. 화가 나더라도 일단 진정하고 몸에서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마시고 가족들과 소통을 많이 하시고 평소에 건강관리 잘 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혼자 끙끙 앓지 마세요. 가족들이든 친구들이든 주변 사람들한테 털어놓고 도움을 받으세요. 저도 그날 일을 겪고 나서 정말 많은 걸 깨달았어요. 건강의 소중함도 그렇고 가족의 소중함도 그렇고 지금은 매일매일이 감사해요. 이렇게 건강하게 일할 수 있고 가족들과 화목하게 지낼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요즘은 손자, 손녀들도 자주 봐요. 큰아들 애들이 둘이고 딸 애가 하나인데 정말 예뻐요. 아이들이 할아버지하고 달려오면 정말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에요. 그때 생각해요. 그날 내가 죽었다면 이 아이들 할아버지 얼굴도 기억 못했겠구나. 그러면 정말 아찔해져요. 손자들한테는 절대 화내지 않아요. 아무리 말썽을 부려도 할아버지가 젊었을 때는 더 말썽꾸러기였어. 이런 식으로 웃으며 넘어가요. 자식들이 보면서 그래요. 아버지가 많이 달라지셨네요. 예전 같으면 벌써 소리 질렀을 텐데. 맞아요. 저도 많이 달라졌어요. 죽을 뻔한 경험을 하고 나니까 정말 중요한 게 뭔지 알게 됐거든요. 화내고 소리 지르는 것보다 웃고 즐겁게 지내는 게 훨씬 좋아요. 그게 제 건강에도 좋고 가족들도 행복하고.
요즘은 관리소에서도 인기예요. 예전에는 좀 까칠한 경비원이었는데 지금은 항상 웃는 얼굴로 주민들을 맞이하거든요. 승호 아저씨 요즘 정말 밝아지셨네요. 이런 말 들으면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혹시 제 이야기를 들으신 분들 중에 자녀분들이 계신 분들께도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부모님이 나이 드셔서 하시는 일이나 행동이 젊은 세대 눈에는 답답해 보일 수 있어요. 왜 저런 일을 하세요? 건강에 안 좋은데 왜 그러세요? 이런 걱정들. 하지만 그런 말씀을 하실 때는 부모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이 들어서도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은 마음, 자식들한테 부담 주기 싫은 마음, 아직 쓸모 있는 사람이라는 걸 증명하고 싶은 마음. 이런 마음들을 이해해 주시면 좋겠어요. 물론 정말 건강에 위험한 일이라면 말려야죠. 하지만 그럴 때도 방법이 있어요. 무작정 하지 마세요라고 하지 말고 이런 부분이 걱정돼서 그런데 이렇게 하시면 어떨까요? 이런 식으로 대안을 제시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부모님이 감정적으로 반응하시더라도 같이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마세요. 저희 자식들처럼 아버지 건강을 위해서 하는 말이에요. 이렇게 차분하게 설명해 주시고 시간을 두고 천천히 설득해 주세요. 급하게 결론을 내려고 하지 마시고 여러 번에 걸쳐서 대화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부모님의 감정 상태를 잘 살펴보세요. 너무 흥분하시거나 화를 내시면 일단 그 자리를 피하게 해드리세요. 아버지 잠깐 밖에서 바람 좀 쐬고 오세요. 어머니 차 한 잔 드시고 이야기해요. 이런 식으로 진정할 시간을 주세요. 저처럼 고혈압이나 심장 질환이 있으신 부모님이라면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갑작스러운 감정 변화가 정말 위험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평소에 부모님 건강 상태를 자주 체크해 주세요. 혈압약 잘 드시는지, 몸에 이상은 없는지. 저희 둘째처럼 의사가 아니어도 조금만 신경 쓰면 알 수 있어요. 아버지 오늘 얼굴색이 안 좋아 보이는데 괜찮으세요? 어머니 요즘 숨 쉬는 게 힘들어 보이는데 병원 한번 가보세요. 이런 식으로 관심을 가져주시면 돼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응급 상황에 대비하는 거예요. 집에 혈압계 하나 정도는 있어야 하고 응급실 전화번호도 알아두시고 저처럼 심근경색 증상이 나타나면 절대 지체하지 마시고 바로 일일구 부르세요. 좀 더 두고 보자. 내일 병원 가자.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바로 응급처치 받으시는 게 중요해요. 심근경색은 정말 시간과의 싸움이에요. 빨리 치료받으면 완전히 회복할 수 있지만 늦으면 정말 위험해져요. 그리고 치료받고 나서도 관리가 중요해요.
저처럼 스텐트 시술을 받으면 평생 약을 먹어야 하고 정기 검진도 받아야 해요. 처음엔 그게 부담스러웠어요. 내가 이제 환자가 됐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우울하기도 하고. 하지만 지금은 생각이 달라졌어요. 약을 먹고 검진을 받는 게 건강하게 오래 살기 위한 투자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런 경험을 통해서 가족들과 더 가까워졌잖아요. 그게 가장 큰 수확인 것 같아요. 요즘은 자식들이 더 자주 연락해요. 아버지, 오늘 몸 상태 어떠세요? 약은 잘 드셨어요? 이런 안부 전화가 정말 고마워요. 그리고 가족 모임도 더 자주 해요. 전에는 명절이나 생일 때만 모였는데 지금은 한 달에 한 번은 꼭 모여요. 별거 아닌 일상 이야기도 하고 서로 고민도 상의하고 이런 시간들이 정말 소중해요. 가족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새삼 느껴요. 그리고 제가 정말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혹시 저처럼 중년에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거나 자존심 때문에 힘드신 분들이 계시다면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나이 들어서 하는 일이 예전만 못하다고 해서 그게 창피한 일은 아니에요. 성실하게 일하는 것 자체가 훌륭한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정말 자존심이 상했어요. 삼십 년간 기술직으로 일했는데 경비원이라니. 하지만 지금은 생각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제가 하는 일이 누군가에게는 정말 필요한 일이거든요. 아파트 주민들의 안전을 지키고 편의를 제공하고, 그리고 동료들도 다들 좋은 분들이에요. 각자 다른 배경을 가지고 있지만 지금은 같은 일을 하는 동료로서 서로 도와가며 지내고 있어요. 나이가 들어서도 배울 게 많다는 것도 깨달았어요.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고 새로운 일을 배우고 이런 게 오히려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혹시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느라 힘드신 분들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시간이 지나면 분명 적응하게 돼요. 그리고 가족들과의 관계에서도 서로 완벽하길 바라지 마세요. 가족이라고 해서 모든 걸 이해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저희도 그 큰 일을 겪고 나서야 서로를 제대로 이해하게 됐어요. 그 전까지는 각자 자기 생각만 맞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가족이니까 좋은 점이 있어요. 실수해도 용서해주고, 아파하면 같이 아파해주고, 기뻐하면 같이 기뻐해주고, 그런 관계가 있다는 게 정말 큰 축복이에요. 마지막으로 정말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건강 정말 소중히 여기세요. 젊을 때는 건강이 당연한 줄 알았는데 나이 들고 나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아픈 다음에야 건강의 소중함을 아는 거예요. 특히 제 또래분들 고혈압이나 당뇨 같은 기저 질환이 있으시면 정말 조심하세요.
약도 잘 드시고 정기 검진도 받으시고 무엇보다 스트레스 관리 잘 하세요. 감정 조절 정말 중요해요. 화가 나더라도 일단 진정하고 깊게 숨쉬고 차분하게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혼자서 모든 걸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가족들이 있고 친구들이 있고 도움받을 수 있는 곳이 많아요. 저도 그날 혼자 있었다면 어떻게 됐을지 몰라요. 가족들이 있어서 살았고 특히 둘째가 의사라서 빨리 대처할 수 있었고. 그러니까 평소에 가족들과의 관계도 잘 유지하시고 응급 상황에 대비도 해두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매일매일을 감사하게 살아가세요. 오늘 건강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다는 것, 가족들과 함께 있을 수 있다는 것, 그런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지. 저는 그날 일을 겪고 나서 정말 많은 걸 깨달았어요. 그리고 지금은 매일이 감사해요. 비록 그때는 정말 힘들고 무서웠지만 그 경험이 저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준 것 같아요. 가족들과의 관계도 더 좋아졌고 건강 관리도 더 잘하게 됐고 감정 조절도 훨씬 잘하게 됐고. 그러니까 혹시 지금 힘든 일을 겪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그 경험이 헛되지 않도록 그 안에서 배울 점을 찾아보세요. 그리고 절대 혼자 견디려고 하지 마시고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세요. 저처럼 심근경색까지 와서야 깨닫지 마시고 미리미리 건강 관리하시고 가족들과의 관계도 잘 챙기세요. 그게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마지막 당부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감정 조절 정말 생명을 좌우할 수 있어요. 건강하시고 가족들과 화목하게 지내세요. 그리고 오늘 하루도 감사하게 보내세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